이사야 변론 연구 쉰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이사야 육십이 장을 통하여 시온을 위한 하나님의 열심에 대해서, 새 이름에 대해서, 헵시바 뷸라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장은 육십일 장과 같이 아름다운 소식의 복음을 전하여 새 시대를 이루는 데 있어서는 여호와의 열심으로 된다는 것을 가르쳤는데요. 그래서 성령 역사가 그 임하는 시대적인 사명자에게 임함으로 여호와의 열심을 공급받아서 사명을 감당케 하는데, 그 사람은 이제 열심히 특심이 있고 또 새 이름을 받아서 세계 통일의 왕권의 권세를 갖고 역사한다는 것을 말씀하는데요. 이것이 하나님이 하시는 방법이죠. 그래서 일 절을 먼저 보시면, 나는 시온의 공의가 빛같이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같이 나타나도록 시온을 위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며 예루살렘을 위하여 쉬지 아니할 것인즉 열방이 네 공의를 열왕이 네 영광을 볼 것이요 너는 여호와의 입으로 정하실 새 이름으로 일컬음이 될 것이며 너는 여호와의 손에 아름다운 면류관 네 하나님의 손에 왕관이 될 것이라. 여기 먼저 이제 시온을 통하여 하나님 하신다 그랬죠. 알파적인 역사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다윗인데요. 다윗이 함께한 예루살렘에 시온이 있었지요. 그 사람들을 통하여 이제 다윗 왕국을 건설했던 것처럼 인간 종말에 하나님이 함께하는 자들, 또 임마누엘 역사가 임하는 자들, 하나님이 이제는 도와주고 인도하셔서 정한 시대적인 사명자를 통하여 하나님이 역사할 것을 보여주는데, 이것은 세상을 심판하고 세세를 건설하는 사명자들이 모여있는 곳이 시온이 되겠지요. 그런데 공의가 빛같이 예루살렘의 구원의 횃불같이 나타난다 이랬죠. 그래서 하나님의 열심히 나타난 자들이 하게 되는데, 이것이 이제 이사야 구 장 육 절에 보면 한 아기로 온 예수님이 왕국 건설하기 위하여 이 땅에 왔는데 그 일들은 여호와 열심히 이루게 된다 이렇게 말씀했죠. 이것은 하나님이 인간을 들었을 때 성령의 역사로 예, 열심을 내서 들어쓰게 되죠. 그리스도의 비밀을 이제 전하는 열심도 누가 있었습니까? 사도 바울에게 있었죠. 에베소서 삼 장 일 절 사 절을 보면 그리스도의 비밀을 전하는 일을 누가 했습니까? 사도 바울에서 십자가의 비밀을 잘 전하게 했죠. 인간 종말에 계시록 십 장 칠 절과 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의 비밀이 이 땅에 이루어진 날이 일곱째 천사가 나팔 불 때인데요. 그건 다시안의 사명자가 나타나서 온 세상에 진리의 심판의 드럼지를 전하고 난 다음에 변론대로 심판하고 변론대로 새 시대를 이룰 것을 말씀했는데요. 그 말씀을 여기에 뭐라 그랬습니까? 구원의 횃불을 나타난다 그랬죠. 여기 이제 하나님이 열심을 준 종에게 쉬지 않도록 하나님이 열심을 줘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갈 수 있는 그런 시온의 무리가 나타날 것을 말씀한 것이죠. 그런데 그건 하나님의 인간 영혼의 완전 역사로 하나님이 네 공의를 열왕이 다 네게 영광을 볼 것이요, 세계적인 역사로 세상의 모든 권세가 굴복하는 역사로 나타나는데 그 일들이 여호와의 입으로 정하실 새 이름으로 일컬음이 된다. 새 이름은 왕권의 이름을 뜻한 것이죠. 그래서 이제 계시록 이 장 십칠 절에 보면 새 이름을 받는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인맞은 십사만 사천 명은 다 새 이름을 받게 되는데 대표진족이 하나님 앞에 중보기도 할 때 흰돌에 새 이름이 쓰여짐으로 그 사람이 이제 새 시대에 사명을 할 수 있는 이름을 먼저 받죠. 이거는 왕권의 새 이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여호와의 손에 아름다운 면류관, 네 하나님의 손에 왕관이 될 것이라. 면류관, 왕관 그랬죠. 옛날에 면류관은 누가 썼나요? 대, 대제사장이 썼죠. 왕관은 왕이 썼죠. 이러한 세상 왕권의 축을 받은 종들이 시온의 무리로 나타나서 다시연의 사명으로 모든 구원 횃불을 온 세상에 전하는 것처럼 이제는 새 시대를 이루는 이런 말씀의 빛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가 진행된다 이 말입니다. 이것이 이사야 육십 장에 일어나 빛을 발하라 그런다 그랬죠. 이거는 이제 죽지 않고 새 시작하고 죽지 않고 변화승천하여 재림을 영접하고 이마진 십사만 사천 명이 변화성도가 일어나게 돼서 하나님 앞에 보좌 앞에 들림받음으로 왕국 부서 조직을 이루어서 이제는 왕, 그 지상강림하시는 예수님의 백마탄 군대가 되어 아마겟돈 때 최종 승리함으로 예수님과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한다고 계시록 이십 장 사 절에 예언을 하시는데 그 말씀이 응하는 종들이 바로 시온의 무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이런 일들이 이제 하나님의 정한 때면 때가 되는데 이 정한 때가 이제 마지막 한 일에 일곱, 그 한 일에 천삼 년 만의 역사를 뜻한 것입니다. 천삼 년의 역사가 진행될 때가 이제 하나님의 끝날이 오는 것인데 마지막 한 일에만 남은 이 시점에 천삼 년 만에 들어갈 날이 심히 임박하다. 이렇게 아시면 됩니다. 이런 일들이 이제 하나님이 바로 여기 하시고자 하는 뜻을 이렇게 시온의 물등으로 하신다는 말씀을 하셨는데요. 이 역사는 어떤 역사냐? 사 절에 보시면 다시는 너를 버려온 자에 칭하지 아니하며 다시는 네 땅을 황무지라 칭하지 아니하고 오직 너를 헵시바 네 땅을 쁄라라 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 기뻐하실 것이며 네 땅에 결혼한 바가 될 것임이라. 마치 청년이 처녀와 결혼한 같이 내 아들들을 아들들이 너를 취하겠고 신랑이 신부를 기뻐한 같이 네 하나님 너를 기뻐하시리라. 여기 아주 중요한 의미가 여기에 숨겨져 있죠. 그래서 하나님이 여기 너라 그랬죠. 근데 먼저는 너를 버리운 자라 칭하지 아니한다 이런 말씀을 했죠.
여기 이제 인간론의 마지막 사명으로 쓰일 종을 예표했는데 이게 사실은 이제 이런 버림을 받았던 분이 누굽니까? 그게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사십삼 절 사십사 절이나 또 시편 백십팔 편 이십 절 이십삼 절에 보면 건축자의 버림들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됐다 그랬죠. 예수님이 먼저 버림을 당했거든요. 그 시대에 기득권 세력에게 성경들의 예언대로 오신 메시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임을 당하는 이런 버림을 당했죠. 근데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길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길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버림은 자라 지칭하지 않은 것은 한때는 버림받은 것 같은 많은 시련과 고통을 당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알파 역사처럼 기득권에게 버림을 당해서 쫓겨남을 당하고 이런 일들이 이제 성경에 여러 군데 이제 예언이 돼 있죠. 이사야 육십 장 십오 절에도 보면 너희가 버림을 입으며 또 이제 미움, 그, 어, 미운, 미움을 당해서 이제 너에게 오가는 자가 없도록 된 때가 있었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또 이사야 사십 장 이십칠 절에도 보면 내 사정이 하나님의 원통함이 숨겨져서 수리하심을 받지 못한다. 하나님 앞에 응답받지 못하고 버림받은 것 같은 이런 시대가 있을 걸 얘기했거든요. 이런 시절이 이제 하나님이 시험하여 이제 완전한 인격을 인정받는 시련과 연단 기간이 되겠죠. 이런 때가 있을 것을 얘기했지요. 그래서 예, 이사야 오십이 장 이 십삼 절 십 절에 보면 뭐라 그랬어요? 얼마나 이 시련이 크면 이왕이 네 얼굴이 타인보다 상하였고 네 얼굴이 이제 모든 자보다 상했다 그랬죠. 인생보다 상하였다 그랬죠. 그런데 나중에는 열왕을 보고 너를 보고 놀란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여기 이제 쓴 시련을 거쳐서 새로운 사명자, 성공적인 종은 십사만 사천 명을 일으킬 종을 뜻했는데 그 종에는 이게 시온의 횃불을 이제 전하는 것처럼 진리의 심판의 드람수를 가진 종을 뜻했다. 근데 그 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렇게 진행될 것을 말씀했는데 그 땅을 그 일을 내 땅은 황무지라 칭하지 않고 오직 너를 헵시바라 하며 내 땅을 쁄라라 한다 그랬죠. 그래서 다시 버림을 당하지 않고 또 쁄라는 결혼한다는 뜻인데 결혼하는 것처럼 이렇게 복받은 땅도 되고 복받은 하나님의 기쁨이 있는 이런 땅이 된다 이 말이거든요. 이것도 이제 한때는 한국의 선진국가로서 어려움을 겪고 환난을 겪지만은 하나님이 가난하고 빈핍한 민족을 세세 축복을 주게 되면은 아주 영화로운 땅이 되죠. 예, 그런 일들이 이제 사명의 결합도 해당이 되고 또 이 나라의 축복도 해당이 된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은 마치 뭐와 같느냐? 이게 청년이 처녀와 결혼한 것 같다 그랬죠. 이게 참 중요한 일인데 요거는 입맞은 십사만 사천명의 성도들의 삶의 결합을 얘기한 것입니다. 그래서 아담에게도 돕는 베풀로 이제 하와를 줬던 것처럼 이게 완전한 결혼관계에 돕는 배필처럼 완전한 사명결합을 이루는데 어떻게 사명결합을 이루느냐, 여기에 이제 그 비밀이 나와 있는 겁니다. 네 아들들이 너를 취하겠고 그랬죠. 신랑의 신부를 기뻐함 같이 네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리라. 하나님이 성구적인 종을 아주 기뻐해서 결혼하는 것과 같이 그렇게 기뻐한 사명결합을 이루는데 그 종에게 네 아들들 입맞은 십사만 사천 명은 내가 너를 여기에 신랑이 기뻐함 같이 너를 네 아들들이 너를 취한다 그랬죠. 그게 이제 결혼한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결혼한 것처럼 완전한 사명결합에서 완전한 단체를 이룰 걸 얘기한 것이죠. 여기 이제 계시록 칠 장 이 절 삼 절 사 절에 보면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다른 천사가 우리 종들의 이마 임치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를 해하지 말란 것처럼 입맞은 십사만 사천 명의 변호성들께서 완전한 사명결합을 이루는 비밀을 말씀한 거거든요. 여기 이제 전삼년에 들어가면 삼십칠 개월 동안 이 일들이 이루어집니다. 여기 참 놀라운 비밀이죠. 이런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완전한 사명결합을 말세 사명자들이 나타나야 되고, 이제는 전삼년의 사명을 감당하면은 이제 이리로 올라오라는 말씀이 있을 때 종종 강림하시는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고, 보좌 앞에 가서 입맞은 십사만 사천 명이 왕국 부조직을 이뤘다가 후 삼 년 반 끝에 이제는 지상 강림하는 예수님의 백마탄 군대에서 계시록 십구 장 십일 절 이하처럼 백마탄 군대가 아마겟돈에서 최종 승리함으로 에덴 동산을 회복해서 새 시대를 이루게 되고, 새 시대를 이룰 때 예수님 만왕의 왕으로 오셔서 이제는 취임하실 때 계시록 이십 장 사 절처럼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 노릇한다. 이런 관계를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다. 참으로 놀라운 일이죠. 그러니까 이 비밀이 이루어지는 때가 바로 전삼년의 역사할 때다. 이 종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특별히 뭐라고 합니까? 육 절 칠 절이요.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종일종에 잠잠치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게 하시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또 여호와께서 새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의 찬송을 받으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게 하시리라. 요거는 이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랑하는 종을 이제 잠잠게 잠잠히 사랑하시는데 쉬지 못하게 역사를 한다 이 말이죠. 이게 이제 예비되고 준비됐다가 전삼년의 역사를 하고 후삼년반 동안에는 들림받아서 천국에 가, 가게 되고, 이제 후삼년 끝날에 또 아마겟돈 때 승리하는데 이때 쉴 틈이 없겠죠. 이제 전삼반 동안에 얼마나 열심을 내야 되겠습니까? 이것이 다시연의 사명이고, 이게 완절면의 진리의 심판의 담들을 전하는 종의 사명이 바로 그렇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종일종에게 잠잠게 하게 잠잠치 않게 하시는 이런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이 이제 들어서는 성령 역사로 이게 가능하겠죠. 그래서 이것이 여러분이 듣는 이제 진리의 심판의 다림들로 이제 유튜브로 또 홈페이지나 블로그 카페나 인터넷으로 모든 예언서 계시록의 변론을 하나님의 뜻대로 성경 본문을 햇빛같이 밝혀서 그 변론대로 세상을 심판하고 그 변론에 순종한 자들은 원죄 자문제를 해결시켜서 이제 죽지 않고 새 시대에 축복을 받게 한다는 것이 또 이사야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에 예언되어 있죠. 그 일들을 하는 과정을 뜻했죠. 그러니까 지금 이십일 세기에는 이제 이런 성부정중들이 예비되는 기간이었고 이제는 마지막 하늘의 천성에 들어갈 날이 임박한 시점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일들이 이루어지는 과정을 이 시온의 단체를 통하여 하나님 역사하는 방법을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팔 절에서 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 오른손 그 능력의 팔로 맹세하리니 네가 다시는 네 곡식을 네 원수들에게 식물로 주지 아니하겠고 너희 수고하여 얻은 포도주를 이방으로 마시지 않게 할 것인즉 오직 추수한 자가 그것을 먹고 나 여호와를 찬송할 것이요 거둔 자가 그것을 나의 성소에서 마시리라 하셨느니라. 이것은 이제 완전한 축복의 원수가 없는 세상이죠. 마귀가 없는 세상이니까 완전 평화의 안식시대인 천일왕국의 복을 누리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머지않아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빼앗겼던 에덴 동산을 회복시켜 주시고 아담에게 주었던 왕권의 축복을 주어서 아주 평화로운 안식시대를 이루게 될 것을 지금 말씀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목적도 바로 에덴 동산을 회복해서 천년 지난 평화가 되어서 예수님이 만행왕으로 이 땅을 다스리는 새 시대를 이루게 하는 것인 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 일들이 이제 찬송받으시기까지 하신다고 그랬죠. 그래서 끝까지 사명을 감당해서 찬송을 받게 되는 것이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 새 노래를 많이 제가 강조했는데 새 노래가 바로 왕, 왕권받은 종들이 승리의 계획으로 부르는 노래가 찬송인데 이 찬송을 많이 부르게 돼서 찬송대로 열매를 맺고 찬송대로 복을 누리게 되는 일이 있게 될 것을 말씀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런 자들이 이제, 이제 새 이름도 받고 왕권도 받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이스라엘 이렇게 칭함을 받는다 그 말이거든요. 십 절 십일 절입니다. 성문으로 나아가라 나아가라 백성의 길을 예비하라. 대로를 수축하고 수축하여 도를 지하라. 만민을 위하여 길을 들라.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반포하시되 너희는 딸 시온에게 이르라. 보라 네 구원이 많으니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 앞에 있느니라 하셨느니라. 이런 이제 바로 야곱의 도라고 하는 새 시대가 하는 복음을 뜻했죠. 지금까지는 고린도서 일 장 십팔 절에 있는 것처럼 십자가의 도로서 천국 복음으로 천국 백성을 삼아서 이제는 죽어 천당 가는 천국 가는 것이 지금까지 복음이었는데 이것은 죽었지 않고 새 시대 가는 야곱의 도라고 그랬죠. 그 일들을 한다 이 말입니다. 또 한국적으로도 보면 선진국가 되어서 많은 도로가 발전하고 이런 것도 말세복음이 잘 전하게 되고 또 이제 많은 과학이 발달하고 인터넷이 발달한 것도 이제 많은 하나님의 복음을 할 수 있도록 세계 건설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섭리가 이루어진 때다 이렇게 보시면 틀림없는 말씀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일들을 할 때 뭐라 그럽니까? 도를 지으라 그랬죠. 그러니까 이제 왕국 건설에 방해되는 자들은 이제 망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차차차차 전설에 들어가면 시온의 무리가 완전한 단체가 되면은 온 세상과 시온의 무리하고는 대적이 돼서 그 시온의 무리에 대적이 된 자들을 세상을, 세상의 심판으로 끝이 나는데 그것이 이제 아마겟돈 전쟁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일들 하기까지는 이렇게 이제 하나님의 섭리가 세세가는 일을 열심히 하게 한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보니까 네 구원이 임하는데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 앞에 있느니라 그랬지요. 요거는 이제 뭘 뜻했느냐. 이사야 사십구 장에서도 상급과 보응 문제를 얘기하셨는데 그 일들은 뭐를 뜻했느냐. 이게 원통하고 어려운 그 원수를 갚아줄 만한 딱한 사정을 맞는 그 사, 그 원한을 하나님이 갚아주시는 것이고, 성부적인 종들은 이제 하나님을 대신해서 순교자의 원한과 순교자의 피값을 갚아주는 역사를 하거든요. 그 사명을 감당하는 데는 또 보응이 있다. 그거는 이제 세세 왕권의 축복을 받게 되는 겁니다. 원수를 갚는 일과 또 상급을 받는 일이 바로 이 성부적인 종들에 있다 이 말이거든요. 이 말이 십사만 사천 명에 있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는 그 사람을 들었을 때 심판의 권세와 이제는 살릴 능력까지 다 주어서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어가는데, 복받을 자들은 세세 왕권의 축복을 받고 이제는 멸망할 자들은 하나님의 원수를 갚아주는 일이 되는데, 그건 순교자의 원수가 되겠죠. 공산당이 특별히 등장해서 많은 순교자를 냈고 기독교를 말살하는 정책을 지금도 하고 있죠. 그런 일들이 다 심판의 보응을 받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하나님이 그런 일을 해서 완전한 심판하고 새 시대를 이루는 것이 이 시대 하나님의 뜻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다면은 여기 또 그 일을 하려면 길을 세우라고 그랬죠. 이 길을 세우는 것은 바로 이제 만민의 길을 들라고 그랬는데, 이것이 이제 말세 사명자들이 일어나는 때를 뜻했는데, 이것이 이제 은빛 그 십자가에 그 파란 바탕에 하늘색 그 바탕에 은빛 십자가의 깃발이죠. 이게 이제 실질적으로 천구백육십오 년 오월 십오일에 실제 세워진 일이 있었고, 여러분이 보시는 이 깃발이 새 시대의 깃발이고 승리의 깃발이 되는 겁니다. 이것이 이제 본격적으로 완전 역사를 할 때 나타나는, 시온의 무리가 나타날 때 나타나는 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것이 이제 마지막 때임을 또 알려주는 것도 되겠죠. 십이 절입니다. 사람들이 너를 일컬어 거룩한 백성이라 여호와의 구속하신 자라 하겠고, 또 너를 일컬어 찾은 바 된 자요 버리지 아니한 성읍이라 하리라. 이게 이제 참으로 놀라운 일이죠. 그래서 다윗에게 이제 허락한 확실한 은혜를 준다 그랬는데, 이것이 이사야 오십오 장 사 절에 보면 그를 만민의 증거자로, 만민의 인도자와 명령자로 삼았다 그랬죠.
여기 이제 선교적인 종은 세계적인 역사를 열왕을 굴복시키고 열왕 중에 왕이 되는 이러한 그 사명자가 되는 것을 보여준 겁니다. 이것이 이제 여기서 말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고 하나님이 구속자다. 하나님이 원죄와 자들을 다 해결로 죄 없다는 자고 이 종을 통해 하나님이 영광을 나타날 일을 다 이뤄서 하나님이 완전한 여호와의 성읍을 이루는 진리의 성읍을 이루는 새 시대를 이룬다 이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자들만 꽉 차 있는 세상이 새 시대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는 갈 수가 없는 것이죠. 이것이 이제 여기서 말하는 이제 영원한 도성으로 진리의 성읍이다, 거룩한 백성이다, 이렇게 여러 가지로 표현하시는데 이런 일을 하게 된다. 이것이 이제 성경에 여러 군데 예언이 되는 것이 이게 큰 비밀이죠. 그래서 이사야 십구 장 이십 절에 보면 인간 종말이 될 때 한 구원자, 한 보호자가 나타난다 그랬지요. 이게 바로 인마진 십삼 장 사 절에 변형동을 일으킬 종을 뜻한 것이고, 이사야 오십구 장 십육 절에서는 하나님이 중재자로 삼는다고 그랬죠. 이 중재자가 바로 예수님밖에는 사실은 중재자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인간론의 말세상을 특별히 하나님이 일으켜서 하나님이 주님처럼 사용할 수 있고 신같이 쓰임받게 하는 종을 뜻했거든요. 여기 이제 바로 중재자라는 말을 그렇게 말씀하신 거거든요. 이런 일들을 이제 하나님이 모든 권한을 줘서 한다는 종으로 학개서 이 장 이십삼 절에는 스룹바벨이라는 종이 나타나는데 너를 취하고 택하고 인을 삼는다고 그랬죠. 인의 권세를 준다 이 말이거든요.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십자가에, 십자가에 못 박혀 들어가신 주님께 모든 권세를 다 주셨던 것처럼 예수님도 이제 계시록 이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보시면 예수님이 받은 철저한 권세를 말세 사명자에게 준다 그랬죠. 이기는 자와 끝까지 지키는 자에게 나도 아버지께 받은 철저한 권세를 준다 그랬죠. 그걸 이제 선구적인 종이 그걸, 그 권세를 받아서 말세 사명을 일으키게 돼, 말사명을 감당하게 되는데 그 일들이 인마진 십삼 장 사 장에 변화성도를 일으켜서 세상을 심판하고 새 시대를 이루는 일을 말씀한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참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는 놀라운 비밀이고, 이런 종이 동방 땅끝에 해돋는 날에서 날아와서 역, 나를 어, 일어나서 역사하는 것을 이제 동방 역사라 그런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말세 사명들을 통하여 세, 세상을 심판하고 새 시대를 이루는 것이 에덴 회복시킨 것이 그게 새일이라 그랬는데, 그 일들을 이루어지는 역사가 시온의 무리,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무리, 임마누엘 역사에 무리가 하게 된다. 이걸 강조했는데요.
이것이 이제 이만 십사만 사천 명의 변화성도가 나오는 첫 대계를 뜻했다. 그래서 계시록 십일 장 일 절 이하에 보면 지팡이 같은 갈대로 측량을 함으로 십사만 사천을 일으키고 그 변화성도가 되어서 이제 하늘 권세, 땅의 권세를 받고 세상 심판하는 권세로 아마겟돈에서 승리함으로 이런 복을 누리게 된다는 것을 막 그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택한 자를 위하여 이렇게 역사하는 것인데 왕관을 받게 하고 새 시대를 이루어서 영원한 영광을 누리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마지막 구원의 섭리고 사랑의 역사라는 것을 말씀하신 겁니다. 이런 심판을 통하여 완전한 성도의 나라, 그리스도의 나라는 것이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목적이고 그 복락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주고 싶어하는 사랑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물론 이제 천년왕국 후에는 백보좌 심판 후에 예, 천, 그 영원한 무궁세계에서 영원한 보석도성에서 어, 영원한 세세왕국을 축복을 하는 일이 남아있지만은 그 일들이 먼저 천년지상 평화왕국으로 이루어지는 일을 하는 것이 이 말씀, 성경 주신 뭐, 말씀의 목적인데 그 일이 이루어지는 과정을 육십 장에 말씀을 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진리를 잘 분별해서 진리 앞에 순종함으로 원죄 잡은 자를 해결해서 심판의 환난과 재앙과 상관없이 자손 만대 축복을 누리는 복된 종들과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